어이, 비켜. 이제부터 이 몸이 시작할 거니까. 자,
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개방될 예정입니다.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어디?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망의 끝에 다다른 신에게 모든 영광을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숲으로 가봐.
너 좋은 물건 없어? 이 매그너스가 간다. 다들 두려움에 떨어라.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종일 보물찾기군. 때리고 부순다. 마음에 드는 거 기꺼이 채취해드리지. 이제 좀 달려볼까? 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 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군.
영웅에게 던지면 이렇게 된다. 잔챙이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길도 꽤 달콤한 맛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볼까? 기름 좀 채우고 갈까? 빈집 털이는 별로 관심 없는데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보물찾기군. 더 좋은 물건 없어? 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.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.
뭐든 나와라. 둥지 짓는 새도 아니고 영 마음에 들지 않는.
휘몰아치는 휘몰아치는 소리. 좋은
따위. 멋진 집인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. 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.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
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.
또 보물찾기군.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. 이제부터 전사를 만들러 가볼까. 대충 뭐든 나와라. 어차피 못 나갈 거면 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구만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.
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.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아. 진정한 바이크의 질주를 보여주지.
휘몰아치는
따라와라.
더 강해 좋아.
난 정지야.
브레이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못 나갈 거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
물고기 요리라도 먹고 싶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있을 거야.
어이, 이거 배 잘 고치면 탈 수 있는 거 아니야? 자,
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.
잘 있으려나 내 오토바이는. 대충 뭐든 나와라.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. 그렇지! 잘 있으려나 내 오토바이는.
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다른 팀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내 같아서 비교는 객지마고 내 알,
근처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곳이 있어.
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. 아, 간다.
받아내드리죠.
대충 꿰매고 사는 거지 뭐. 병원도 별거 없어. 기름 좀 채우고 갈까?
특수 재료네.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전사를 만들러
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다른 팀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알파를 발견했어.
야,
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.
짐 따위가. 대충 꿰매고 사는 거지 뭐. 병원도 별거 없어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한번 볼까? 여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? 일 분만 기다리라고.
그렇지!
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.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.
마셔도 되는 거야, 이거? 자, 간다! 받아보라고!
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. 루미를 찾아서 크레딧을 얻자. 크레딧을 얻을 기회야. 루미를 찾아보자.
공격 방해 좋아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 머리 조심해.
빠져도 죽진 않겠군. 자, 간다! 받아보라고!
휘몰아치는
어이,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뛰어오르기 전에 몇 가지 알려줄게. 착지할 곳에 장애물이 없는지 꼭 확인해봐.
어디 뭐가 들었나?
특수 재료를 발견했네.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.
자, 받아보라고! 찜승 따위.
휘몰아치는
장치가 활성화됐어. 위로 올라가봐.
자, 간다! 받아보라고!
쇄도하는
어딜 도망가려고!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휘몰아치는
물 좀 채우고 갈까?
날카로운 고통의 피를 끌어모아.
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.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.
또 남겠는데. 미안하지만 내가 좀 어질러도 자비롭게 용서하라고.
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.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 그렇지! 자, 간다! 받아보라고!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군. 당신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 어디? 좀 아플 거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메가를 발견했어.
어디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 루프가 도착했어. 연구실로 출발하자. 이곳은 루미아 섬과 다른 실험을 준비하던 실험실이었어.
좀 나와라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특수 재료를 찾았어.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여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? 일 분만 기다리라고. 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군. 당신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? 좀 아플 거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좀 아플 거다. 에, 제대로 교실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. 그렇지! 자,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바라는 대로. 휘몰아치는
하루 종일 보물찾기군. 제대로 된 물건이면 좋겠는데.
치는 산.
아, 제대로 교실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날카로운 기둥의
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.
쇄도하는 절망의 신.
좀 아플 거다. 골목길에 숨어서 기다리는 건 잔챙이들이나 하는 짓이야.
쇄도하는 절망의 신. 쇄도하는 절망의 신. 날카로운
당신은 못할걸요? 조심해, 위클라인 박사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휘몰아치는 산.
잔챙이.
날
특수 재료를 얻었네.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휘몰아치는 산. 쇄도하는 절망의 신.
이게 뭐지?
쇄도하는 절망의 신.
향? 향이라고 하나?
휘몰아치는 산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
이게 뭐지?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. 향? 향이라고 하나?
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달려볼까? 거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? 일 분만 기다리라고. 바퀴가 빠지기 좋은 진창이군. 야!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!
아, B,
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
강하게 간다. 자신의 약함을 몰랐던 걸 후회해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받아내드리죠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일 분만 기다리라고.
장의 피를 끌어모아.
자, 간다.
가져가세요.
받아보라고.
덜큰.
이 행운은 이 몸이 가져가겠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어딜 도망가려고? 이게 뭐지? 이상한 냄새가 나는
헤렘을 가져가세요.
향이라고 하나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기꺼이 받아내드리죠.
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약탈은 일상이다. 미안하지만 내가 좀 어질러도 자비롭게 용서하라고. 골목길에 숨어서 기다리는 건 잔챙이들이나 하는 짓이야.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 곧 있을 전투에 대비하자. 안전한 지역이 한정적이야. 내가 위치를 알려줄게. 잠깐의 여유를 즐겨둬.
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? 고작 들짐승 따위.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네가 승자가 될 거라 믿고 있었어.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싸움을 끝내자.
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뭔 냄새가 나는데?
흐름을 가져가세요.
향, 향이라고 하나? 진정한 바이크의 질주를 보여주지. 하지 마라.
대신의 앙리
이기는 건 당연한 일이니까.
잠시 후 안전지대가 축소될 예정입니다.
무의미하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휘몰아.
전설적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적입니다.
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 좀 아플 거다.
잠시 후 안전지대가 이동합니다.
체크메이트.
쇄도하는 장군이시.
약한 주제에 뭘 많이 들고 있었나 보네. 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.